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왕인박사 유적지입니다. 왕인박사 유적지의 그 황금 측백미로길이라고 했는데 같이 한번 가보시죠. 좀 같이 거닐겠습니다. 예. 이 나무들은 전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황금 측백나무인데 저 뒤에는 월출산이고요. 이제 측백나무도 물이 올라 가지고 아주 색깔이 살아있죠. 연두색으로. 아이들이 이제 이쪽 이렇게 길을 걸으면서 미로길이니까 찾아갑니다. 찾아가면서 또 신기하게 또 가다 보면 막힌 데가 있고 막힌 것을 또 돌아가서 찾지요. 그래서 미로길인데 친구들하고 좀 재미나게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. 이렇게 길이 있죠, 길이. 예. 가다 보면은 또 잘 찾기가 힘든 곳도 있습니다. 잘 찾아가야죠. 또 이 측백나무에서 나오는 향기가 참 좋습니다. 아이들한테 머리도 좋아진다고 하잖아요. 그리고 또 영암의 그 월출산에 좋은 길을, 여기가 바로 그 월출산 내려오는 길목이니까 좋은 길을 받게 되니까 여러 가지로 상당히 유익한 그런 곳입니다. 가족들하고 같이 와도 참 좋겠죠? <laughs> 그래서 한번 놀러 오시기 바랍니다. 예.